마포구와 일본 도쿄도 카츠시카구는 이천팔 년부터 상호국민의 복리 증진을 위한 정책 교환을 지속적으로 실시해왔으며 이천십오 년에 자매결연 협정을 체결했는데요. 양구 간의 우호 협력을 증진하기 위해 카츠시카구 우호 방문단이 마포구를 방문합니다. 자세한 내용 최영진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와 다각적인 교류 및 우호 협력을 증진하기 위해 일본 도쿄도 카츠시카구 우호 방문단이 마포구에 이십육 일과 이십칠 일 양일간 방문할 예정입니다. 마포구와 카츠시카구는 이천팔 년부터 정책 교환을 지속적으로 실시해왔으며 이천십오 년 사월 우호 협력에 관한 확인서를 교환하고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자매결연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공식 방문 일 일차에는 마포구의 주요 정책 사업인 마포중앙도서관 및 청소년 교육센터 건립, 마포관광진흥센터 운영 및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와 같이 상호 협업과 교류할 수 있는 다양한 의제에 관해 토론한 후 환영 만찬을 진행할 예정이며 이 일차에는 푸르메 어린이 재활병원 및 홍대 일대 등 관내 주요 기관을 시찰할 계획입니다. 이번 카츠시카구 대표단의 방문을 통해 양구 간 우정과 신뢰가 더욱 깊어지고 협력 관계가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